All I wanna do is all about you. I, 난 월요일부터 자꾸 너만 떠올리니까. It's you again, yeah.
한번 뜯어볼게요. 음, 짠. 이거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런 느낌이에요. 너무 귀엽죠? 이런 느낌이에요. 이거는 다음 주에 입을게요. 그냥 오늘 입을까? Guys, we have ten minutes and devices. 너무 맛있네.
음, 엄청 흘리게 되네.
음, 맛있다. 뭔가 건강한 맛있는 맛있어.
아보카도 좋아하세요?
아니, 치즈가 맛있다.
음, 좀 바빠가지고.
어, 맛있겠다, 이것도.
아, 우리한테 말해준 거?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토마토 데킬라를 사용을 하고 네, 손이나 입으로 터뜨리시면
우와. 손으로 해요?
입으로 해봐.
음.
생일 축하해요.
근데 그 암로 거기 위치에서 그 시간에 사람이 우리랑 한 명밖에 없어.
사람이니까 네 살 어린 몇 시에 몇
나 여기 나도 여기. 근데 너는 진짜 따끔하잖아. 나는 근데 진짜 심해.
아니 언니 근데 티 진짜 일도 안 나.
죽은 게 뺄 거야. 음. 오늘 아점은 고구마. 짠! 오늘 아점은 군고구마 먹고 내일 쳐내고 빨리 학교 가서 논문 쓰려고. 업로드가 되게 늦어졌던 게 생각보다 이제 논문 작업이 쉽지 않아서 거기에 좀 집중을 해야 되기도 했고, 사실 제가 걱정이 지금 한가득이어가지고. 하지만 모든 것은 내가 자초한 일이다. 십 분만 볼 거예요, 십 분만. 저 요즘 넷플릭스도 해지했어요. 진짜 대박이죠? 음. 짠. 논문 쓰러 가요. 가보자고. 쿠쿠다스. 조금 더 하다가 저녁을 조금 늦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을 조금 더 알아보려는, 나 약간 이렇게 한번 보면 옆을 안 보고 가.
연애남매 보고 있습니다.
직진한 타입이야. 균형으로 갈리는 거. 내가 어.
응?
그녀, 아, 그분은 말로 제일
응.
헉?
<laughs> 말로 제대로 하는 사람이 근데.
말하네?
어, 잠깐만, 이건 진짜 너무 헷갈리는데?
근데 이제 진짜 여름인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나트랑을 다녀왔잖아요. 근데 나트랑에서도 자외선이 진짜 너무 뜨거워가지고 좀 고생을 했었는데 피부가 타고 자극을 받는 게 되게 고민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좀 주근깨가 있는 편이어가지고 여름만 되면 이게 진해지는 게 되게 스트레스였거든요. 근데 요즘에 이제 세안을 하고 거울을 보면은 뭔가 좀 피부톤이 맑아진 것 같은? 좀 더 매끄러워진 느낌이 들어가지고 생각을 좀 해보니까 이 앰플엔 블레미샷 앰플 덕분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봄부터 꾸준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 앰플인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제형도 엄청 촉촉하고 순해요. 왜 이제 쓰기 시작한 건지 요즘에 진짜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게 칠 일 만에 미백 효과가 나타나는 게 임상실험에서 백 퍼센트 증명이 됐다고 해요. 실제로 저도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나서 무엇보다 피부톤이 맑아지는 거를 제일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이게 실제로 칠칠칠 잡티 케어를 해준다고 하는데요. 칠칠칠 잡티 케어가 뭐냐면 칠 일 만에 잡티가 개선이 되고 또 잡티 케어에 좋은 일곱 가지의 유효 성분이 있어가지고 잡티 케어에도 너무 좋고 일곱 건의 임상 결과가 증명하는 제품력도 말모인 그런 제품입니다. 이렇게 앰플 하나로 효과가 엄청 많으니까 저도 좀 더 잘 챙겨 바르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 이 주근깨 부분에 한 번씩 더 발라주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미백 기능이 들어가면 따갑거나 자극적인 편이 되게 많았는데 이 앰플은 이렇게 자극적이지 않고 엄청 순해서 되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좀 수분 앰플 마냥 좀 가볍게 휘뚜루마뚜루 발라주면 돼요. 그래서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단독 원 플러스 원 기획 세트가 있다고 하니까요. 더보기란 링크 꼭 확인해보세요. 닦아볼게요. 음, 떡볶이 순대 범벅 사왔어요. 진짜 오랜만에 순대다. 맛있겠죠? 아, 배고파. 음.
여름옷을 구매를 해봤는데 짜라란. 이거 제가 엄청 좋아하는 쇼핑몰이거든요. 네비. 그래서 이거는 언팔 오프숄더. 왜 이렇게 작아? <laughs> 잠깐만. 그리고 이건 가디건. 또 약간 이런 린넨 가디건이 여름에는 좋더라고요. 실내는 에어컨 때문에 추우니까 린넨 가디건이에요. 안에 탑이랑 같이 입으면은 귀여울 것 같아서 구매했고, 오! 이게 뭐야? 엥? 이거 어떻게 입는 거지? 이게 약간 언발 블라우스였거든요? 짠! 오늘은 이렇게 블라우스랑 슬랙스를 입었어요. 너무너무 예뻐요. 여기가 지퍼로 돼 있어가지고 아까 되게 엄청 작았던 막상 입으니까 헉, 핏이 되게 예뻐요. 색감은 베이지 색감이고 블랙 컬러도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워낙 블랙 컬러의 옷이 많아서 약간 베이지 느낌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완전 여리여리해 보이는 핏이에요. 이러고 오래 돌아다녀야 되면 좀 밖에서는 더울 것 같은데 요즘 실내 되게 에어컨 때문에 춥잖아요. 그럴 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굉장히 시원한 소재여가지고 오늘은 저녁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카페에서 작업을 하다가 집에 들어와서 또 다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뉴 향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한번 좀 뜯어볼 건데 짠! 아일의 아미 아일의 오드 투알렛이에요. 너무 어려운데? 헉! 너무 예쁘잖아. 방금 언박싱한 거 꽃 뿌리고 나갈게요.
제가 이때까지 맡아봤던 비누 향 중에 제일 가벼워요. 마무리 향은 뭔가 파우더 향이 나가지고 최근에 제가 썼던 이 니스빌 향수랑도 좀 비슷한데 니스빌 향수는 좀 더 머스크 향이고 요거는 완전 코튼 향이에요. 그래서 둘 다 가벼운 향이어가지고 이렇게 세 개를 많이 쓰지 않을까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준비해가지고 카공하러 나가볼게요. 진짜 여름인 것 같아요. 아마 이게 마지막 조교 업무일 것 같아요. 지금 연구실에 입고 오기 너무 과한 옷이어가지고 근데 아무도 없어서 진짜 다행입니다. 와우!
나도 막 나도 쳤어.
오! 태권도 노란 건도는 초록띠인가 파란띠. 이제 수업 조교는 종강을 했지만 논문 작업하러 이번 방학에도 계속 학교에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교수님이 논문 피드백을 주셔가지고 그거 다시 또 고치러 연구실 갑니다.
오늘은 반팔 니트에다가 베이지 슬랙스 입어줬고요. 오늘은 요거 불가리. 본가에 갔다가 엄마 거 그냥 갖고 왔어요. 이게 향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음. 그리고 커피는 요거 심플리 디카페인 커피 있거든요. 제가 최화정님 유튜브에서 보고 따라 샀는데 맛있어요, 진짜. 쿠팡에서 한 박스 쟁여가지고 저기 현관에 놔뒀어요. 하나씩 쏙쏙 빼먹고 있어요. 음. 고소하다고 그러셨거든요. 근데 진짜 고소해요. 고소한 짠! 종강해가지고 당분간 연구실을 저 혼자 쓸 것 같아서 편하네요. 오늘은 이제 제가 수업 조교하면서 과제나 출석이나 이런 중간 기말 점수 이런 거 엑셀 파일로 취합을 해가지고 정리본 교수님께 전달 드려야 되고 여섯 시 넘었는데도 엄청 환하네. 퇴근합니다. 집 가서 오늘 좀 밤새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쌈밥 할 때 쓰면 진짜 맛있는 간장인데.
네, 너무 좋았었어. 어, 그래서 어, 세승이의 어떤 밝은
어디야? 가까이 있어?
멋지고 설레고 감동적인 사람이야.
음.
고마워.
아, 언니 그렇게 얘기해주지 말지. 표정이 너무 슬프다.
싱가포르 오기 전까지는 내가 어떻게 최종 선택을 할 수가 있을까?
어떡해. 당이 너무 떨어지잖아요? 벌집꿀이 저번에 맛있었는데 지금 그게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짜란! 이렇게 천도복숭아랑 치즈큐브랑 초코쉘 토핑해가지고 이거 먹으면서 논문 오늘 밤샘을 할 겁니다. 어머, 가보자고. 음! 미쳤다. 음.
먼지 투성이 Hands are trembling right now, right now.